안녕하십니까, 상구보리의 자동차 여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이천십사 년 공팔월에 출고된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사 삼 점 영 어, 브이식스 디젤 모델입니다. 에스이 트림이고요. 주행거리는 팔만 사천구백칠십칠 킬로미터, 판매 가격은 이천구백구십만 원입니다. 성능 점검을 살펴보겠습니다. 아직 검사 여유 있고, 입고기간은 대략 한 달, 그러니까 삼 주 정도 되었습니다. 소유자 변경은 삼 회, 내차 피해는 일 회에 이백만 원이 있습니다. 일 대 차주분이 삼 년, 이 대 차주분이 오 년 이 정도 차셨고, 보험 이력은 부품 백삼십만 원, 공임 이십만 원, 큰 건 아닌 것 같죠. 사진으로 봤을 때 외장 수리는 이쪽으로는 좀 있어 보이는데 이렇게만 봤을 때는 잘은 모르겠습니다. 일단 하부 사진을 찍어 놓긴 했는데 보여야 말이죠. 사용감은 조금 보이는 것 같습니다. 통합 이력을 살펴보겠습니다. 통합 이력상 특별한 건 없어 보입니다. 십구 년도에 수리 이력이 있네요. 네, 그럼 어떤 상태인지 저와 함께, 고객님과 함께 대구로 떠나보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상구보리의 자동차 여행입니다. 저는 지금 출발을 했습니다. 와이프 전화가 왔네요. 네, 와이프 통화했습니다. 아침에 딸내미 좀 학교에 데려다 주라 했는데 제가 안 된다 했거든요. 근데 <laughs> 제 차, 제 차 가는 거 보고 전화가 왔네요. 이제 갈 거면 좀 데려다 주지. 혼났습니다. 뭐 그런 거죠 뭐. <laughs> 네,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이고 저는 대구로 출발했고요. 어, 예상 도착 시간은 아홉 시 오십 분 정도입니다. 어, 오늘의 루트는 부산 대구 고속도로, 부산 대구, 아, 신대구 부산 고속도로, 죄송합니다. 신대구 부산 고속도로 타고 갈 거고, 어, 동대구로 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금요일이고 차들이 많네. 여덟 시 반 출근 시간이죠. 네, 어, 저희 집 앞에서 원 플러스 원 조지아 크래프트 사고, 아 맞다, 커피 있는데 차에. 아, 바보. 네, 커피 한잔 마시고 말씀 이어가겠습니다. 네, 여기 이제 신대구 부산 고속도로 올렸습니다. 뭐 항상 여기 자주 타는 고속도로고 약간 미세먼지가 있습니다. 어, 금요일과 관계없이 여기는 항상 차가 많거든요. 어, 유난히 오늘 좀 더 많아 보이긴 하지만, 아니 평소와 비슷한 것 같아요. 항상 이 정도씩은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팔십삼 킬로미터 더 달려가면 됩니다. 뭐 맨날 가는 루트니까 그대로 쭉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앞차 왜 저래? 아, 저 뒤에 저 아이서치는 똥침을 놨다가 천천히 갔다가, 뭐 좀 뭐랄까, 이게 일관성이 없네요, 운전에. 앞차 똥침 놨다가 보시면 보, 보, 깜빡 뭐 보면 저런 일관성 없는 운전을 하는 사람들이 있죠. 뭐 저는 이제는 그러려니 합니다. 여기는 밀양을 지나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청도, 청도군을 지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동대구로 접근합니다. 여기서 이제 반야월로 빠지는 거죠. 대구도 부산보다는 공기가 맑진 않네. 여기 매장이 어디냐면 그 노지 매장이 있거든요. 야외 매장. 거긴데, 거기 보통 이제 가면 자동차에 이제 먼지가 이제 부옇게 올라앉아 있는 그런 곳이죠. 그래도 비싼 차인데 닦아놓는 정도의 성의는 가지고 있겠죠. 아, 화장실 가고 싶네.
약 칠
아, 이팝나무가 가지고 그냥 예쁘게 폈습니다.
하이브리드
<laughs> 이게 언제, 언제부턴가 이팝나무를 이렇게 많이 심어놨네. 제가 어렸을 때는 그렇게 많이 못 본 것 같은데. 여기서, 아, 이거 생각보다 오랜만에 옵니다. 대구를 최근 들어서는 많이 안 왔어요. 이게 저도 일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몰아서 많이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뭐 수도권 갈 때 수도권 많이 가고, 뭐 부산 경남은 부산 경남 자주 가고, 울산 갈 때도 울산 자주 가고, 약간 이렇게 몰려서 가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뭐 다 우연의 일치겠지만.
잠시 후 우측에 교차로 옆길입니다. 그 다음은 우회전입니다. 왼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여기가 어디지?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신라단지도 아니고.
아, 큰 길로 갈 거야. 저 작은 길로 갈 이유가 없어. 좁은 길로. 큰 길로 가려 합니다. 저기로 가면 차 막히더라고요.
방향
맨날 이 내비만 믿고 그랬는데 큰 길 가서 들어가면 됩니다. 아, 이렇게 큰 길로 오니까 훨씬 빠르네요. 여기 이대로 쭉 가면 저기 어디야, 그 제일 최근에 그 케이 나인 막 보고 했던 거기가 나옵니다. 경산 초입에 있는. 하, 여기 케이카 있고, 아무튼 좀 더 가야 돼요. 여기는 지금 반야월역입니다. 네, 오백오십 미터 각산역에서.
왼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합니다.
와, 여기 근데 진짜 저거 많네요. 타이어집, 정비소
삼백 미터 경찰서 방면 좌회전
진짜 많네. 하, 거기 같은데. 그 반야월 매장, 그 쇠보레 남부 사업소 옆에 있는.
좌회전입니다.
아, 거기 맞네요.
좌회전입니다.
아, 여기가 반야월 매매 단지구나. 저기 옆이 신라 매매 단지고. 아, 그렇습니다. 차가 좀 좋았으면 좋겠는데. 고객님은 울산에서 지금 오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두 사람이 왔는데 항상 이렇게 같이 만나서 차를 볼 때는 그런 생각이 들죠. 하, 차가 문제가 없어야 되는데 그런 생각. 고객 주차장이 저기 있죠. 여기 카렌스 수동 봤던 그 매매 단지거든요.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
저기 들어가면, 이쪽으로 들어가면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저기 고객 주차장이 있습니다.
소요 시간은 한 시간 이십칠 분입니다.
알았어, 알았어. 아니요, 아니요. 고객님한테 전화를 드려보겠습니다.
대구 부산
항상 제가 여기 차 갖고 와서 차 봤었죠.
를 경유하는 경로입니다. 통행요금은 삼천팔백 원입니다.
여기다가 여기다가 주차를 하겠습니다. 일단 화장실 좀 다녀와서 차를 살펴보겠습니다.
네, 차는 다 봤습니다. 고객님하고 열심히 차를 봤고요. 고객님 지금 판매 사장님하고 얘기하고 계십니다. <clears throat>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뭐 첫 번째 중요한 사항, 수리는 운전석 도어 도장, 운전석 뒷도어 판금 도장이 있습니다. 뭐 범퍼는 논외로 하고, 오케이, 그 정도는 인정. 그 다음에 휠, 휠 타이어는 판매 사장님께서 도색해 놓으시고 타이어는 교환해 놓으셨어요. 국산 타이어로. 앞뒤 모두 칠십 퍼센트 이상 트레드가 남아 있습니다.
잠시 후 그 다음은
브레이크 패드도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상 남았습니다. 한번 실내 깨끗해요. 어, 그 다음에 자, 아무튼 자, 세컨 터보, 어, 운전석 측 세컨 터보가 누유가 있습니다. 미세 누유가 아니고 여기가 대놓고 누유가 있어요.
잠시 후 우회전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
심하게. 아, 두 번째, 그 다음에 밑에 언더커버가 좀 여기저기 젖어 있어요. 미세한 미세 누유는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워낙 구조가 조밀하고 시야각에 제한이 있어서 미세 누유가 있다고 보입니다. 성능상에는 없다고 되어 있는데 그냥 봤을 때 막 맺혀 있는 부분은 없어요. 언더커버를 봤을 때는 어, 미세 누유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합리적인 추측. 하긴 하지만 누유라고 단정은 없어요. 근거는 없습니다. 어떤 근거로 그러면 이런 얘기 하느냐. 밑에 묻어 있어요. 오일들이. 그 오일이 어디서 왔겠습니까? 위에서 떨어진 거죠. 그 다음에 스티어링 기어가 누유가 있습니다. 스티어링 기어 부츠에 미세 누유가 있고, 근데 그 누유가 위에서 떨어진 건지 여기서 나온 건지는 모릅니다. 이게 유압식이니까 스티어링 기어 자체에 누유가 있을 수는 있거든요. 고압 파이프가. 근데 그게 안 보여. 시야각 제한이 있어서. 하지만 현상은 보인다는 거. 그리고 엔진 오일이 그냥 로우 레벨에 있습니다. 로우 레벨. 그 엔진 오일이 어디 갔을까요? 판매 사장님께서는 사람이 친절하셨어요. 그렇지만 엔진 오일이 로우 레벨에 있고 터빈이 누유가 있다. 하, 굉장히 찝찝한 이야기죠. 자, 터빈 누유가 왜 중요하냐면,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터빈이 만약에 터빈 나간 차들 보시죠. 소독차처럼 막 뒤에 막, 막 소독약처럼 머플러에 매연을 뿜어요.
이 방면으로
그게 다 오일이거든요. 오일이 어떻게 들어가느냐. 터빈은 배기 매니폴드에 달려있죠. 그러면 배기가스를 통해서 임펠, 임펠러라고 하는 걸 돌려요. 터빈을 돌리는 거죠. 그러면 배기가스가 일부는 나가면서 터빈을 돌리고, 또 터빈은 이렇게 쌍이죠. 쌍 프로펠러가 있단 말이에요. 흡기 임펠러가 있어요. 배기 임펠러가 있고, 흡기 임펠러에서 파워 아울렛 호스로 인터쿨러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뜨거운 공기가 인터쿨러로 막 들어가겠죠. 그럼 인터쿨러에서 뜨거운 공기를 식힙니다. 그게 인터쿨러 역할이죠. 수냉식도 있고, 어, 공냉식도 있고, 대부분 공냉식이고 최근에 나오는 차들은 수냉식이고. 그러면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 공기가, 인터쿨러 공기는 스로틀 밸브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스로틀 밸브에서 각 흡기 밸브로 들어가겠죠. 흡기 밸브? 그럼 디젤 차잖아요. 그럼 그 전에 뭐 하나 있죠. 무슨 어떤 과정이 있을까요?
그 전에 자, 죄송합니다. 자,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불완전 전소가 될 가능성이 크죠. 불완전 전소가 되면 이지알 밸브, 그 다음에 저기 이지알 밸브, 그 다음에 터빈에 또 손상을 줄 수 있겠죠. 디피에프도 맞고. 왜냐하면 이건 사이클이니까. 재순환 사이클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견적이 만약에 터빈 누유가 있어서 갑자기 예를 들어서 터빈이 오일 뿜는 차를 그대로 계속 탄다면 터빈 나가죠.
약 시속 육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그 다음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디피에프 불완전 연소 그 흐름 팍 쌓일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이지알도 영향이 있겠죠. 음, 그리고 간접적이겠지만 인젝터도 간접 영향이 있을 수 있겠죠. 견적이 많이 나올, 게다가 저 차는 고가 차량이니까.
약 삼백 미터 시속 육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그래서 저 랜드로버 전문 정비업소에 물어보니까 저 세컨 터보 교환하는데 삼백에서 사백만 원 정도다. 대략적인 견적은 그 정도 나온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고객님께서는 판매자분하고 딜을 하고 계십니다.
시속 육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주의 구간입니다.
엔진오일이 주는 영향은 다양한 원인이 있을 테니까 단정은 하기는 힘들 테고, 저 터빈이 새는 것도 원인 중 하나일 수 있겠죠. 첫 번째 원인일 수도 있고 두 번째, 세 번째 원인일 수도 있고, 그거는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되겠죠. 고객님께서는 차가 마음에 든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협상을 하고 계시고, 그 협상이 적절하게, 뭐 적절하게 협상, 가격적인 협상이 된다면 구매 안 할 이유도 없으니까 응원하겠습니다. 저는 사느냐 저런 차를? 글쎄요, 저라면 안 살 것 같은데. 하지만 고객님의 결정은 존중합니다. 말씀드린 대로 적절한 협의가 된다면. 네, 그러면 저는 다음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